안녕하세요, 링고입니다. 그동안 랭크 게임 매칭에 대해 불만이 많으셨을 텐데요. 현재 라이엇 관계자가 해외 커뮤니티에서 새로운 랭크 게임 시스템을 올해 말에 도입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바로 마이크로소프트의 TrueSkill2 시스템 도입입니다. 이 시스템은 랭크 게임 점수에 게임 내 다양한 요소를 반영하는 것인데요. 이해하기 쉽도록 차근차근 설명해드릴게요. 먼저 KDA와 CS 같은 데이터가 랭크 게임 점수에 반영될 예정입니다. 그러므로 생존기가 없는 뚜벅이 챔 유저들은 더욱더 데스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예를 들어 카서스를 픽하고 죽어서 딜하는 상황이 좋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게임 플레이 시간도 고려하게 되는데 이 부분은 정확하게 언급이 안 되었지만 아마도 헤비 유저에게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게다가 이제는 탈주나 부재중도 고려하여 더 많은 제재가 가해집니다. 아직 정확한 제재는 공개되지 않았으나 트롤 퇴치에 효과적일 것으로 예상합니다. 또한 파티 여부도 반영이 되어 랭크 점수 부여에 어느 정도 조정이 될 예정입니다. 그러므로 듀오가 무조건적으로 유리한 상황이 아니며 팽배와 같은 편법 사용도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이런 변경점들은 현재 랭크 게임에 만연한 트롤들을 없애는데 효과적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새로운 랭크 시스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유롭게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